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3장 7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3장 7절에서 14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아멘. 오늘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주의 길을 준비하라 첫 번째 말씀, 오늘은 두 번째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어떻게 주의 오실 길을 준비할까? 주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랬습니다. 곧게 하라는 것은 높은 것은 낮아지고 파여진 것은 메우고 굽어진 것은 똑바로 펴고, 그래서 주님이 오실 길을 대로로 만들어라, 평탄한 길로 만들라, 그 말씀을 나눴죠. 그래서 주님이 나를 통하여서 우리 가정에 오시려면 나의 모난 부분이 동글동글 깎여지고 나의 우뚝 솟은 교만함은 겸손으로 내려지고 움푹움푹 파여진 상처들은 은혜로 메워지고 나 자신이 평탄한 대로가 되어야 나를 통하여 하나님 은혜가 가정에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가정에 어떻게 오시느냐, 내가 평탄한 대로로 준비가 되어야 나를 통해 은혜가 부어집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 은혜는 시도 때도 없이 언제나 부어지는 줄 믿으시죠? 주님 은혜는 주소서 주소서 그럴 필요 없는 것이, 은혜는 날마다 날마다 부어집니다. 폭포수처럼 끊이질 않아요. 다만 내가 울퉁불퉁하여서 길이 좁아지고 하면 우리 가정에게 내려진 은혜를 내가 막는 자가 됩니다. 움켜쥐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 길을 막죠. 하지만 내가 잘 준비되어서 평탄한 대로가 되어지면 하나님 쏟아지는 은혜를 가정에 다 흘려보내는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 대강절을 준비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울퉁불퉁 모난 길이 아니라 평탄한 대로가 되어지기를 선합니다.
오늘은 좀 더 구체적으로 세례 요한의 선포, 어떤 선포를 하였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많은 무리들이 세례받으러 왔을 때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선포했습니다. 회개하라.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랬습니다. 이제 많은 무리가 오매 그들에게 말했다. 마태복음 3장 7절에 특별히 이걸 누구에게 한 얘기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했다고 거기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무리 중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함께 왔는데 그들을 보고 회개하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당시 백성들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 정치 지도자, 사회 지도자, 지도자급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앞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한다 말하지만은 뒤로 돌아서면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정과 부패를 일삼는 사람들. 앞뒤가 다른 사람이죠. 그들을 향해서 회개하라 선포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줘야 할 줄 알아야 하고, 먹을 것이 많은 사람은 없는 자에게 나눠줄 줄도 알아야 된다. 세리들에게는 부과된 세금 위에는 더 걷지 말아라. 군인들에게는 다른 사람의 것을 무력으로 강제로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도 말고 본인이 받는 급료, 월급을 족한 줄 알고 뒤로 다른 부정한 돈을 챙기지 마라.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실천적인 행위를 말하고 있죠. 우리가 어떻게 회개합니까? 그랬더니 실천적인 행위, 실제로 내 삶이 바뀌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입으로만 회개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예배합니다, 입으로만 예배하지 말고 실제로 내 삶에서 달라져야 하고 죄를 그쳐야 하고 올바로 살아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우리의 행동을 반드시 수반합니다. 입으로만 말하는 게 회개가 아니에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복과 회개를 혼동합니다. 자복은 뭐냐? 회개는 뭐냐? 자복은, 자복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ἐξομολογεῖ, 이것은 고백하다, 동의하다라는 뜻입니다. 동의하다. 너 잘못했지? 잘못했어요. 이거 네가 망가뜨렸지? 네, 제가 망가뜨렸는데요. 이게 자복하다, ἐξομολογεῖ입니다. 그래서 뭐요? 사주면 되잖아요. 그건 회개가 아닌 거예요. 당신이 이 사람 때렸지? 내 때렸어요. 근데 뭐 어쩌라고요? 이거는 회개가 아닙니다. 이건 자복이죠. 동의한 거예요. 그냥. 회개는 뭐냐? μετανοέω. 다른 말입니다. 단어가 달라요. μετανοέω. 이것은 방향을 틀어서 길을 바꾸다는 뜻입니다. 가던 길을 멈춰서 방향을 틀어서 다른 인생을 살라는 것이에요. 이건 행위가 달라지는 것은 행위를 수반하는 말을 하는 거죠. 진정한 행위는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감옥에 가면은 다 죄수들이 많습니다. 죄수들한테 물어봐요. 이 죄를 당신이 지은 게 맞습니까? 그러면 네, 제가 했습니다. 그런데 돌이키질 않아요. 그런데 어쩌라고요?
이제 형기를 다 살고 출소하면은 뭐 내 죄값은 다 치렀으니까 다음에는 들키지 말아야지 이러고 또 죄를 짓는 거예요. 다음에 내가 잡히지 말아야지 이러고 죄를 또 짓습니다. 법정에 가서 재판할 때 당신 이거 이거 죄 지었습니까? 네, 지었습니다. 뉘우칩니까? 네, 뉘우칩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까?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럼 정상 참작이 되니까 그렇게 인정합니다. 근데 뒤돌아서면 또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진짜로 그 행위를 그치고 돌이킬 마음이 없는 것이죠. 이건 자복이에요. 자복. 입으로만 말하는 거. 이건 자복입니다. 진짜 회개는 정말 마음으로 통회하고 정말 마음으로 뉘우치고 주님 내가 다시 새로운 인생을 살겠나이다. 내가 정말 다시는 내가 그러하지 않겠나이다. 나를 도와주소서. 기도하고 실제로 유혹이 올 때는 이기고 승리하고 안 그러는 거예요. 이게 회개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지, 정, 의 세 가지 면에서 다 일어나는 거예요. 지, 머리로 압니다. 아, 이거 잘못이구나. 머리로 알아요. 정, 마음으로 진심으로 뉘우치는 거. 아, 주님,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마음으로 진짜 회개하는 거예요. 의, 의는 내 삶에서 정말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의지적으로 결단하고 그 다음에 유혹과 시험이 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선포하고 승리하는 거예요. 그게 의. 회개는 지, 정, 의 모든 면에서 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목사님, 내가 회개 기도하면 전 회개 기도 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요. 회개 기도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하느냐? 가만 보면 이분은 회개와 자복을 헷갈려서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 말하면 회개 기도하면 자꾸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회개 기도는 하기 싫어요. 왜냐? 자복만 해서 그런 거예요. 자복. 여러분, 자복만 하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말하자면 기도하다가 내가 잘못한 거 자꾸 떠올리는 거예요. 내가 그때 이거 잘못했지, 저거 잘못했지. 내가 저 후회되는 일, 아, 그때 그랬었지, 왜 그랬을까? 부끄럽다. 자꾸 떠올리는 거예요. 생각을 안 하다가 회개 기도하는 자꾸 떠올려 놓는 거예요. 테이블 위에 꺼내놓는 거죠. 그리고 입술로 나는 죄인입니다. 자꾸 말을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끝나면 자복이에요. 이러고 집에 돌아가면 마음이 무거워요. 괜히 잊어버렸던 거 생각나게 하고, 안 좋았던 사람, 보기 싫은 사람 또 떠오르고, 잊어버리고 싶은 거 다시 기억하게 하고, 이 상태로만 끝나고 벌떡 일어나 집에 가면은 마음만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회개한 게 아니라 자복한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 무거운 거예요. 하지만 진심으로 회개하면 기쁨과 감사가 넘칩니다. 진심으로 내가 회개하면 기쁨과 감사 넘쳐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진심으로 회개하면 예수님의 보혈이 내 모든 죄를 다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주님, 내가 지저분한 거 이거 보이시죠? 저거 보이시죠? 지저분한 거, 상처난 거 꺼내만 놓으면은 마음이 답답하지만은 회개하면 예수님의 보혈이 이 모든 얼룩을 다 씻어주시는 거야. 용서하시고 그리고 나를 깨끗하게 정결하게 나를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회개기도 하고 나면 날아갈 것처럼 기뻐요. 날아갈 것처럼 속이 시원하고 새 힘이 솟아나는 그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목욕탕 비유를 좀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무슨 목욕탕이냐? 여러분, 목욕탕에 가서 자복은 뭐냐? 자복은 목욕탕에 탕 안에 들어가지고 때를 불리기만 하는 거예요. 탕 안에 가만히 이렇게 앉아있으면 때가 불어납니다. 때가 불어나는데 이걸 벗기지도 않고 그냥 불리기만 하고 집에 옷 입고 오는 거예요. 요구르트 하나 먹고 아우 좋다 이러고 오는 거예요. 좋기는 뭐가 좋아요? 찝찝하죠? 목욕탕 그럼 다음에 안 가요. 아, 뭐 이게 다인가 싶기도 하고. 회개는 뭐냐? 회개는 다 때를 불려놓고 그 다음 나와가지고 이태리 타월로 때를 팍팍 밀어가지고 다 벗겨내는 겁니다. 그게 회개예요. 믿으십니까? 목욕탕 비가 어떤지 제가 모르겠어요. <laughs> 자복은 뭐냐? 아니, 불려만 놓고, 죄를 불려만 놓고는 해결도 안 하고 오는 게 자복이에요. 그러니까 찜찜한 거죠. 회개는 뭐냐? 다 불려서 팍팍 닦아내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로 다 씻어내고 거룩하게 정결하게 하고 다 씻어낸 다음에 그렇게 다 밀어내고 다 없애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기쁨과 감사가 상쾌하고 은혜가 있고 거울을 보면 얼굴이 뽀송뽀송 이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심으로 회개하면 슬프지 않고 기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제가 예전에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 제 속을 좀 많이 썩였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반주하는 친구인데 속을 참 많이 썩여요. 소위 말하는 그 좀 노는 아이였습니다. 고등학교에서 좀 노는 아이예요. 뭐 교회 올 때마다 얼마나 꾸미고 오는지 뭐 매주마다 거르는 법이 없어요. 뭐 마스카라를 했다가 뭐 화장 루즈를 발랐다가 고등학생 몇 학년인데 머리에 핀을 하나 꽂았다 두 개 꽂았다 <laughs> 세 개 꽂았다가 머리를 말았다 폈다 뭐 주름 치마를 올렸다가 뭐 했다가 하여튼 화려합니다. 패션이 화려해요. 그렇게 너무 이렇게 화려하게 하니까 참 위화감을 느끼는데 문제는 한 주도 안 빠지고 계속 와요. 반주자라 가지고 계속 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친구가 딴에는 뭐 이쁘게 한다고 뭐 이렇게 저렇게 그냥 이쁘게 꾸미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러면 그럴수록 불쌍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쁘게 보이지가 않아요. 하나도 이쁘게 안 보여요. 불쌍해 보여요. 기도할 때는 주님, 이 친구 사랑하는 이 영혼 하나님 구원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오히려 뭐 불쌍해서 기도가 나오지 이쁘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저랑 또 관계도 좋아지고 친해지고 수련회를 갔습니다. 갔는데 이 친구 은혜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보통 받은 게 아니라 은혜를 어마어마하게 받았습니다. 불을 끄고 기도하는데 저는 전도사 시절에 저는 앞에 있고 그 친구 뒤에 있고 기도하는데 뭐 뒤에 소리가 들리는데 뭐 엉엉 울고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용서해 달라고. 자기 막 죄를 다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주여 주여 소리 지금 기도하는데 이 뭐 뒤에서 소리가 다 들리는 거예요. 다 들리는데 이 친구의 지정의 이 회개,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통곡하고 내가 새롭게 살겠나이다 고백하고 다 느껴집니다. 제가 뒤에 있는데도 앞에 있는데 다 느껴져요. 참 이 친구 주님 은혜 받았구나 하고 이제 기도가 다 끝나고 불을 켰어요. 불을 켜고 드디어 돌아서서 이제 얼굴을 마주대 했는데 제가 알던 친구 아니에요. 뭐 화장 뭐 이런 거 다 없어지고 추리닝 바지에 무릎 튀어나온 추리닝 바지에 맨 얼굴에 뭐 울며 불며 기도해서 얼굴은 얼룩덜룩 목은 쉬어가지고 전도사님 이러고. 근데 저는 그렇게 하고 그 친구를 보고서는 함께 손잡아주고 같이 기도하는데 그동안 제가 봤던 그 친구의 얼굴 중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꾸미고 겉으로 꾸미고 뭐하고 아름답지 않아요. 그런데 진심으로 내 모든 죄를 다 예수의 보혈로 씻어내고 묵은 때를 다 벗겨내고 정말 내가 지와 정과 의로 속을 예수님의 보혈로 이 속까지 다 씻으면, 말하자면 울퉁불퉁 먼한 것을 예수님의 보혈로 평탄한 대로로 만들고 나니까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너무너무 아름다워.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우리를 아름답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 누구인가? 내 안에 복잡한 죄들, 내 안에 복잡한 마음들, 복잡한 울퉁불퉁 튀어나오고 뾰족하고 푹 파이고 솟아오른 이 복잡한 죄들 예수님의 보혈로 다 씻어내고 나 자신을 평탄한 대로로 준비하는, 이게 준비하는 거예요. 말로만 내가 죄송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와 정, 진심으로 의로, 지정의, 실제 결단으로 정말 회개하는 거예요. 이렇게 진심으로 회개하여서 나 자신을 평탄한 대로로 다지는 것, 이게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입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이 회개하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회개는 심판을 면하기 위해서만 필요한 것으로 오해를 합니다. 여러분, 회개한 자는 심판을 면하죠. 그러나 심판만을 위해서 회개하는 게 아닙니다. 회개를 왜 하느냐? 회개는 믿음의 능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심판만 피해야지, 야단만 맞지 말아야지, 그것만 위해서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회개는 내 삶에 믿음의 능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 세례요한이 선포할 때는 세례요한은 믿은 것이 심판날이 정말 임박한 줄 알았어요. 오늘 말씀 보면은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못한 찍혀서 불에 던져지리라. 심판날이 곧 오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임박한 줄 알았어요, 정말이. 하지만 예수님 오셔서 뭐라고 하시죠? 그때와 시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심판을 재단하지 말라는, 그때가 언제인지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심판날이 곧 올 줄 알았습니다. 아주 종말적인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주님이 더디 오신다고 하여서 안 오는 줄 생각하지 마라. 말하자면 주님 오심이 더디 오신다는 거. 왜냐? 우리 모두를 회개하시도록, 우리 모두를 회개하여 구원하기 위하도록 오래 참음으로 늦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심판이 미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 막 회개하지 않으면 막 하늘에서 그냥 불벼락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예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심판이 미루어졌다, delay 됐다는 거예요. 심판이 미뤄졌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래서 회개를 빨리 안 해도 되네? 이게 이어지는 거예요. 심판 때문에만 회개를 하면 심판이 미뤄지면 회개도 미룹니다. 목사님, 제가 죄짓고 살았는데 불벼락이 안 떨어지더이다. 다음에 회개하지 뭐, 다음에. 아니, 아무개, 예수 안 믿는 아무개는 평생을 저렇게 자기 마음대로 사는데도, 욕심부리고 이기적으로 사는데도 평생 그렇게 살다가 가도이다. 심판도 안 일어나고. 심판이 미뤄지면 회개도 안 해도 되는 줄 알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회개하느냐? 심판을 위해서만 회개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내 삶에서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가 왜 우리에게 능력을 주느냐? 여러분, 죄는 성도의 힘을 뺏어갑니다. 죄를 지으면 성도의 힘이 뺏겨져요. 그러나 회개하고 거룩하게 살면 우리에게 믿음의 힘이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룩하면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거룩에는 힘이 있어요. 거룩한 자의 삶에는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어요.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내 속에 오만 가지 잡동사니들 다 품고 있으면은 뭔가 자꾸 주눅이 들어가지고 예배를 못 드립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 권면하는 것이 예배 시간 딱 맞춰 오시지 말고 좀 일찍 오셔서 미리 기도로 준비하시기를 저는 소망해요. 우리는 50분부터 찬양을 합니다. 10시 50분 찬양을 하니까 45분부터 오셔서 기도로 준비하시면 좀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예배를 시작할 때 마음이 복잡하고 뭔가 잡동사니가 내 마음에 있으면 이 죄 덩어리가 내 안에 있는 채로 예배를 드리면 십자가를 바라보기 거북스럽습니다. 너무 죄가 많고 막 생각이 복잡하고 이런 상태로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그러면은 십자가 바라보기 부담스러워요. 그러나 예배 전에 와서 주님, 이 한 주를 돌아보면서 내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내 안에 모든 쌓여진 잡동사니들을 예수님 보혈로 씻겨내고 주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미리 기도로 준비한 후에 예배를 시작하면 십자가의 은혜가 그냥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속에 있는 모든 죄들을 예수님 보혈로 다 씻어내시고 거룩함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왜 거룩을 회복해야 되느냐? 거룩한 자는 힘이 있습니다. 거룩에는 힘이 있어요. 회개하고 거룩하게 사는 사람은 힘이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보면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회를 질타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사도 요한은 자신의 노년 때에 에베소 교회에 사역하다가 하늘나라 갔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죠. 이렇게 질타를 해요. 너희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으니 회개하라 책망을 합니다. 만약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길 것이라. 촛대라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쓰심, 이 권능을 말하는 것인데, 에베소 교회가 처음에는 아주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에베소 교회는요, 이 초대교회의 선교 역사를 볼 때 첫 번째 중심지는 예루살렘, 두 번째 중심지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대단한 교회예요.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사도 바울의 제3차, 4차, 5차 전도여행을 다 후원하고 중심에 섰던 것이 에베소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 훌륭한 교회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막 기도하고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교회가 커지고 교회가 유명세를 타고 영향력이 커지고 이러면서 그냥 엉뚱한 일에 빠지고 회개하지도 아니하고 기도를 게을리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그 교회에서 떠나게 되는 것이에요. 회개하라. 능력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회개하라 그랬습니다. 회개하라. 거룩하게 살 때는 능력 있는 삶을 살지만 회개하지 아니하면 능력도 멈추는 것입니다.
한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1인당 국민소득이 2만 불이 넘어가면 전도가 좀 힘들어진다. 이런 말이 한간에 있었어요. 근데 이 얘기를 듣고, 아니 국민소득하고 전도가 뭔 상관인가 제가 했다가 가만히 보니까 그 이유는 제가 알겠더라고요. 아, 그런 이유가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어려울 때는 주님만 찾습니다. 먹고 살기 어렵고 당장 가족들의 생계가 걱정이 되고 주님 주님 하고 주님만 찾는 거예요. 그런데 먹고 살만해지면 주님 안 찾아요. 우리가 지금 물질이 생겨지고 지위가 높아지고 아들, 딸 공부 잘해서 나는 뭐 어려웠지만 우리 자식들 공부 잘하고 성공하고 명예와 지위가 생기고 가진 것이 많아지면 그 다음부터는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 말이 듣기 싫어집니다. 아우, 듣기 싫어요 이래요. 여러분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으로 채우십시오. 자기 것을 내려놔야 됩니다. 내려놓기 싫어요. 가진 게 너무 많아서. 제가 이렇게 이해가 되어졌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제가 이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이 죄에 대한 이해함이 없이 사랑하자, 평화하자, 사랑과 평화만 강조하다가는 신앙의 힘이 다 사라집니다. 우리가 아무리 잊고 살아도 죄의 세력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죄의 세력은 여전히 존재해요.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우리를 죄의 사슬로 묶으려고 하는 죄의 세력은 우리 인정하든 인정하지 아니하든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이에요. 내 삶이 좋아지고 평화가 찾아올지라도 죄의 세력은 계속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지게 만듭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믿음의 능력은 언제 나오느냐? 죄의 세력이 있으면 알고 어떤 식으로든 이 죄의 세력을 대적하고 내 안에 있는 모든 죄를 회개하라 그러면 싫어요, 싫어요, 듣기 싫어요 하지 말고 회개하라 할 때 아멘, 맞습니다. 제가 회개해야 됩니다. 이 죄에 무감각하여진 나를 용서하여 주시고 괜찮다 괜찮다 아무렇지도 않은 그렇게 살아 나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자꾸 회개하고 죄의 세력을 인지하고 거룩함을 찾아서 떠나갈 때에 그때 우리의 삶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뭘 해야 되는가? 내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려면 내 나라는 빨리 무너져야 돼요. 내 나라가 물러가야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죠. 내 나라는 가만히 가지고 있고 죄덩어리, 나의 욕심과 이 죄된 행실은 가만히 가지고 있고 하나님 나라 임해서 안 임해집니다. 이 모든 죄덩어리와 복잡한 마음들을 예수의 보혈로 다 씻겨내고 이 자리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정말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성도로서 능력 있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 성도의 능력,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멈춰야 할 것은 무엇이고 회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아, 이건 내가 빨리 멈추고 내가 돌아서야겠다. 멈춰야 할 것은 무엇이고, 하나님, 이건 내가 회복해야 합니다. 거룩함을 회복하고 경건을 회복하고 회복해야 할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죄는 우리의 힘을 뺏어갑니다. 죄는 우리를 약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거룩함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고 거룩함의 능력이 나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거룩함을 사모하신다면 날마다 회개하시고 예수님 보혈로 날마다 우리를 정결케 하시길 바라요. 주님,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정결케 하사 나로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내가 거룩하여져서 우리 가정 하나님 나라 되게 하시고, 내가 거룩하여져서 내 남편과 내 아내 그를 아름답게 내가 돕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내가 먼저 거룩하여지고 내가 먼저 평탄한 대로가 되어서 나를 통하여 우리 교회에 하나님 나라 세워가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시간 여러분 마음에 손을 얹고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저를 따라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거룩하게 하소서. 시작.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거룩하게 하소서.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거룩하게 하소서. 시작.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거룩하게 하소서. 아멘.